그들은 중독을 무시한다. 중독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 낮은 의식 수준. 중독을 즐기는 사람 중간 의식 수준. 중독을 무시하는 사람 높은 의식 수준. 전자책을 읽어본 사람이며 의식 수준에 대한 기본 이해가 있다고 가정하고 글을 씁니다. 위에서 말한 세 가지 분류는 중독과 의식 수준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예전에 멤버십 회원께 받은 질문. 이 야동 중독에서 벗어난다면 이런 즐거움을 잃어버리면 무슨 재미로 사나요? 이 말의 의미는 야동 자위행위를 의식적으로는 지향하지만 무의식에서는 이 쾌감을 놓기 싫다는 반증이다. 그와 더불어 이 재미 즐거움을 잃어버릴 때의 두려움을 미리 걱정하며 상정한다. 그렇다. 실제로 잦은 야동 자위 중독은 괴로움보다 묘한 쾌감을 인간에게 제공한다. 그래서 이것들을 잃어버릴까봐 걱정부터 할지도 모른다. 그럼 이런 중독들과 상관없이 사는 높은 의식 수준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 뭔 재미로 살까 싶은 의문도 들 것이다. 그들은 이런 재미도 모르고 바보처럼 사는군 라고 생각할 만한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그들은 모두 이런 재미나 쾌감이 주는 다크한 쾌감을 즐기지 않는다. 그 쾌쾌하고 기분 나쁜 쾌감을 싫어한다. 차라리 그 대신에 맑은 느낌의 쾌감을 자연스럽게 추구한다. 예를 들면 헬스장에서 덤벨을 들면서 느끼는 근육통이나 어려운 책을 읽고 이해해서 돈을 일억 정도 버는 행위가 주는 쾌감을 더 좋아한다. 십 배의 법칙을 쓴 그랜트 카돈은 최신 서적 집착의 법칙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마약 중독을 성공 중독으로 바꾸었다. 그렇다. 나는 성공에 중독되어 버렸다. 같은 중독이지만 지향점이 단지 거짓 쾌감이냐 백억이냐 차이일 뿐이다. 사실 카돈의 성공 중독도 우리 선각자들이 보기에는 중독자에 불과하다. 그것을 추구하지 않고서는 행복을 느낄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이다. 그 무엇으로부터도 자유롭고 무언가를 갈망하거나 행하지 않아도 충분히 자연스러운 상태가 최고의 선이다. 의식 수준을 높여라. 중독 따위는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술, 야동, 자위, 섹스를 할 때만 행복한가? 그럼 그대는 불쌍한 사람이다. 그것 없이는 행복이 뭔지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아무것도 없어도 그 자체가 온화하며 평온한 의식 수준까지 정진하고 내 안의 수치심을 제거해야만 자유로워진다.